시작합니다. 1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이여, 빼기를 3원이여, 넣기를 3원이여, 빼기를 9원이여, 넣기를 8원이면 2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이여, 빼기를 3원이여, 5원이여, 넣기를 8원이여, 빼기를 구원이면 3번 문제 불러 놓기를 구원이여 빼기를 8원이여 넣기를 1원이여 7원이여 빼기를 구원이면 4번 문제 불러 놓기를 4원이여 5원이여 빼기를 2원이여 7원이여 넣기를 9원이면 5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이어, 빼기를 3원이어, 넣기를 1원이어, 빼기를 6원이어, 넣기를 8원이면 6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이어, 빼기를 2원이어, 넣기를 2원이어, 빼기를 9원이여, 넣기를 8원이면. 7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이여, 빼기를 5원이여, 2원이여, 넣기를 7원이여, 빼기를 9원이면. 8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이여, 빼기를 3원이여, 넣기를 2원이여, 빼기를 8원 이여, 넣기를 9원 이면 9번 문제, 불러놓기를 1원 이여, 8원 이여, 빼기를 3원 이여, 넣기를 3원 이여, 빼기를 9원 이면 10번 문제, 불러놓기를 9원 이여, 빼기를 4원 이여, 넣기를 사원이여, 빼기를 구원이여, 넣기를 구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